수도권 지역의 코로나십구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. 십육일 열 시 기준 인천에서는 열세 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수도권 지역의 확진자는 전국 전체 확진자의 육십육 퍼센트 정도인데요. 현 상황이 지속되면 정부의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상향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최근 들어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십육일 영 시 기준 전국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이백이십삼 명으로 사흘 연속 이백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중 인천은 십육일 오전 열 시 기준으로 열세 명이 확진자로 추가됐습니다. 남동구에서만 네 명, 미추홀구 세 명, 서구에서 두 명이 발생하는 등 산발적 지역 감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인천뿐만 아니라 서울과 경기를 포함한 수도권 확진자는 전체 지역 발생 확진자의 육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. 정부는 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십 일부터 일주일간 수도권의 지역 발생 확진자 수는 매일 상승해 최근 사 일간은 백 명을 넘겼습니다. 해당 기간의 하루 평균 확진자는 구십구 점 사 명인데 이는 새로 적용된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체계 기준에 바짝 도달한 상태입니다. 지난 칠 일부터 적용된 새로운 거리두기 체계에 따르면 수도권의 경우 확진자가 백 명을 넘어서면 일 단계에서 일 점 오 단계로 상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. 일 점 오 단계로 상향되면 백 인 이상의 집합이 금지되고 스포츠 경기 관중은 전체의 삼십 퍼센트로 제한됩니다. 또 종교시설의 경우 좌석수가 정원의 삼십 퍼센트로 제한되고 모임이나 식사는 금지됩니다. 방역당국은 현재 상황을 엄중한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고 어디서나 방역수칙을 실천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. 한편 지난 십오일 정부는 수도권과 강원의 일 점 오 단계 상향 가능성을 알리는 예비경보를 발령했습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